자, 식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제곱 빼기 제곱들이 눈에 보이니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둘이 더하면 얼마입니까? 10 더하기 12인데 여기서 빼면 마이너스 2네요. 이렇게, 그죠? 예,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니까. 자, 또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니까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2로 묶여. 그리고는 10, 12, 14, 16, 18, 20. 이렇게 되는 거지, 그지? 맞아요? 자, 이런 거는 이렇게 둘이 더해봐. 얼마? 30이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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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? 30, 30, 30, 90. 얼마? 마이너스 180 나오겠네. 답은 마이너스.